우와, 삼용이 오빠 왔다. <laughs> 이야.
아이고, 아주 눈밭에서 아주 신났네, 신났어. 아이고. 야야야, 눈이나 좀 치우고 놀아 좀.
어? 나가보고 싶어. 친구 왔었나? 용아, 어이구, 잘 잤어요, 우리 용이? 우리 용이 잘 잤어요? 왜 이렇게 우리 용이가 오늘 꼬재재 할까? 응? 오늘 꼬재재 한대? 땡용이가? 응? 땡용이, 빗질 좀 한번 할까? 응? 빗질 한번 할까? 아침부터? 응? 오야, 오야. 아이스 소라다, 아이스 소라. 오, 오이구 까소리. 오이구 까소리. 오이구, 오이구. 와이구 까소리. 왜 그래, 왜 그래. 나비네, 나비. 응, 나비 왔네. 나비 왜 왔니? 그랬어. 츄르 하나 먹고 싶구나. 어이구. 응. 응. 어, 이상한 강아지 개냄새 나지? 미안해. 어, 미안해. 이거 안 할게. 응. 어. 응, 같이 먹어. 자, 동백이 한 입, 나비 한 입, 동백이 한 입, 나비 한 입. 에? 갔어, 동백아? 걔 집에 간대? 우리 애기 아침부터 얼떨결에 쭈루 먹었다. 나비 와갖고. 응? 원래 밥 먹고 츄르 먹는 건데. 응?
<laughs> 갑순아, 왜 동백이가 갑순이 집에 가 있나? 어? <laughs> 괜찮아? 갑순아, 그래도 괜찮아? 응? 동백이 괜찮아? 어? 어이구 착해라. 어이구 착해라. 어이구 착해. 어이구 착해. 어이구 착해. 어, 착해. 어, 친구지, 친구. 응? 집 같이 쓰는 친구지. 응? 오, 오, 오. <laughs> 언니랑 산책 갔다 오자. 응, 언니랑 산책 가자. 이야. 그거 놔라, 갑순아. 갑순아, 그거 놓으면 안 될까? 갑순아. 아. 그 쥐 놔라. 쥐 놨다. 갑순아, 이리 와라. 놨어, 놨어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오빠 온다. 쌈, 쌈룡이 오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유, 추워. 아유.
아, 저거 쥐 또 물었네. 아, 쥐 시체 저 집 앞에 있는 거 물고 왔어 여기까지.
저 언제 어디서 잡은 거야? 그걸 물고 왔어 여기까지?
또 물었네. 아,
이리 와, 갑순아. 말을 안 들어.
<laughs> 아, 하지 마요.
아빠한테? 너 말을 왜 안 들어?
하지 마요.
왜 말을 안 들어?
갑순아, 털어라. 순이야.
아이고. 아이고, 좋대, 좋대.
아빠의 폭탄을 받아라! 받아라! 야!
요.
야, 지금 한 방을 못 맞추네. 야!
오지. 오. 어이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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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형아. 어이구, 부시덜, 부시덜. 부시덜. 일로 와. 추워. 어, 일로 와. 추워. 난로방 가자. 얼른 가자. 왜요, 또? 동백아. 동백아. 뭐 또 할 얘기가 있어? 동백이, 뭐 요구사항이 있어? 아휴. 어, 그랬어? 아휴. 그 언니는 참지 않아. 거봐. 그 언니는 참지 않는다니까. 아, 맛있다. 오야, 오야, 음.
에이구. 참. 남편은 행복하겠어.
동물 친구들이랑.
세 마리 그냥 나란히 데리고 앉아가지고 그냥.
<laughs>
아이고.
동백이 형! 아! 다들 각자 원하는 게 있는 듯해.
동백이는 이 지금 캔을 지금 기다리고 있고, 그치? 응? 우리 철이홍아 왕창, 양이 왕창. <laughs> 하지마. 그만. 어? 그만. 어, 하품 나오지? 응, 그만해. 나쁜 사람이 아니야. 그만해. 자, 우리 간식 먹자. 그만해. 누나 간식 줄 거야. 그만해. 응. 삼룡이 먹어. 먹어. 옳지. Yes. 자, 자, 자. Yes. 아이.
어, 동백이!
아이.
아, 낮잠이 다 깨버렸어. 어떡해. 아, 아, 저 애교.
야!
아, 애교. 백만 불짜리 애교.